미국 주별 법인 설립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첫 번째 워싱턴주라고 이제 시애틀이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clears throat> 이 지역을 제가 처음으로 먼저 1번으로 뽑은 이유는 일단 제가 지금 시애틀에 있기도 하고요. 왜 있냐면 이제 중소기업들이 이쪽에 진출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IT 산업 중심지로 지금 그 부상을 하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본사는 아닌데 이게 뭐 구글의 자회 그 계열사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뭐 스타벅스가 있고요. 코스트코, 그리고 뭐 쿠팡도 이쪽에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익스피디어라고 하는 기업도 있고 닌텐도, 일본 기업이죠. 일본 기업의 미국 내 본사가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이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면 미국 본토로 갈 때 우리나라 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거리상 가장 가까워요. LA나 샌프란시스코보다 1시간 정도 더 가까워요. 비행기 타고 오면 저 위쪽에서 오기 때문에 시애틀이 이제 10시간에서 11시간, 샌프란시스코가 11시간에서 12시간, LA도 11시간, 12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가장 가까운 뭐 내용인데 어차피 비행기 타면 비슷하긴 하지만 어쨌든 가장 가깝고 해상으로도 가깝습니다. 법인세나 개인소득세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State tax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워싱턴주가 우리나라 남한의 한 4배 정도 돼요. 영토가. 지금 이 지도를 쭉 보시면 굉장히 이제 네모나게 생겼죠. 네모나게 생겼는데 거의 이 왼쪽 중심부 보면 시애틀이 나와 있고 벨뷰라고 이 지역, 시애틀 벨뷰 지역 여기가 거의 중심지인데 요 지역에 이런 기업들, 대기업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 이 광활하게 뻗쳐져 있는 이 남한의 4배나 되는 이 영토에는 무슨 일을 할까요? 거의 이제 축산업이나 임업, 뭐 농업 이런 사업을 하다 보니까 현지에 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state tax를 걷기에는 굉장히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연방세는 내지만 주세는 내지 않는 굉장히 좋은 주로 지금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 여기에 이제 법인을 만들 때 일단 첫 번째로 스마트한 이미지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state tax를 따로 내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로 워싱턴주 시애틀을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중소기업진흥원도 뉴저지에 있던 그 중소기업진흥원이 6년 전인가 5년 전 정도에 이제 이 시애틀 지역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중소기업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활성화 정책들을 많이 펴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래서 한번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사무실에 이제 워싱턴주 관련된 굉장히 리서치 자료라든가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궁금하시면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요즘에 핫한 곳이 이제 텍사스.
일론 머스크가 이제 테슬라 공장을 이제 텍사스로 옮기고, 그다음에 텍사스에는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도 많이 이제 진출을 하고 있고, 공장을 또 뭐 삼성, LG, 그다음에 뭐 현대 등등해서 계속 짓고 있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텍사스주 같은 경우는 그 남한의 8배입니다. 여기는 워싱턴주보다 더 커요. 이 전체 이제 별처럼 생겼다고 론스타라는 별명이 있는 텍사스 주인데, 저는 이제 텍사스 변호사기도 하고요. 이 다양한 세금 감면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 있고, 타 대도시에 비해서 저렴한 생활비가 이제 좋고요. 근로자 입장에서 살기 좋은 지역이긴 한데 굉장히 덥죠. 덥고 발전이 안 된 이 중간중간 도로의 중간중간의 지역들은 사막이 있고, 뭐 텍사스 하면 좀 이제 촌스러운 그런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참고를 해서 이 대도시는 이제 댈러스라고 하는 곳, 오스틴이라고 하는 곳, 샌안토니오라고 하는 곳, 이제 휴스턴이라고 하는 곳, 이런데 이제 대도시들이 한 4개 정도, 5개 정도 이제 주목할 대도시들이 있고, 나머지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진출해 있는 그런 기업들, 아, 그런 지역들, 어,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개인과 법인에 대한 소득세가 없습니다. State tax가 없다는 내용이 굉장히 이제 비교적으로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income tax rate를 13% 정도 더 내야 됩니다. 주에다가. 왜냐면 좋은 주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주는 워낙에 이제 뷰티가 나잖아요. 그쪽 주에서 살려면 뭐 거의 뭐 이 13% 정도 세금을 더 내면서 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텍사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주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텍사스에 이제 진출하시는 기업 같은 경우들이 이제 IT 기업은 오스틴 이쪽으로 많이 가시고, 휴스턴이라는 지역에 이제 스틸, 그러니까 뭐 철강 이제 배로 해상으로 수출 수입하는 경우들, 뭐 베어링 산업들, 제조회사들이 이쪽으로 이제 큼직큼직하게 많이 이제 보내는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조지아주가 요즘에 또 많이 들어가 있는데, 다수 미국 대기업이 본사를 두고 있고요. 애틀란타라고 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금융보험, 제조, 부동산, 물류, 운송산업이 급부상하고 있고, 한국 기업의 이제 북미 시장 제조 거점 중 하나로 결국 이제 SK이노베이션, 금호타이어, 기아자동차, 한화큐셀 같이 이제 대기업들이 거의 들어가 있고요. 대기업에 이제 연관되어 있는 2차 협력, 3차 협력 사업 하시는 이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저희도 많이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조지아주 법에 대해서 저도 이제 공부를 많이 하고 진출을 지금 진행하면서 뭐 인사, 노무 등등에 대한 이제 자문을 좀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조지아주가 이제 세 번째로 많이 뜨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캘리포니아주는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여기 한 번쯤은 다들 여행이든 뭐든 이제 출장이든 다녀보셨을 것 같고요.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샌디에고가 있는 이제 이 바다, 오션을, 이 바다를 이제 쭉 펼쳐진 캘리포니아고 가장 돈을 잘 버는 그런 주기도 하고요. 각 도시별 특화된 이제 산업 분야가 다양한데 주자원 차원에서 규제가 심한 편이라 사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원래 기존에 사업을 하셨던 분들, 원래 기존에 어떤 인맥이 있는 분들, 아까 웅진 같은 경우 뭐 대기업의 어떤 지원을 받아갖고 뭔가 이제 펼칠 수 있고, 뭐 호텔이든 뭐든 어떤 이제 영업에 대한 그 타겟이 확실한 경우, 뭐 교민을 상대로 가야 돼서 무조건 로스앤젤레스로 가야 됩니다. 뭐 샌프란시스코 산호세 지역은 우리 이제 IT 기업을 뭐 이런 관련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꼭 산호세로 가야 됩니다. 뭐 그러한 어떤 타겟이 확실하지 않으면 저는 솔직히 캘리포니아는 말리고 싶은 그런 상황이긴 해요. 왜냐하면 원래 기득권에 대한 어떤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최고세율, 그러니까 세금도 많이 걷고 원래 이제 갖춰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새롭게 스타트업이 진출하기에는 굉장히 튕겨 나갈 그런 위험성들이 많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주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다만 이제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원래 이제 타겟팅이 확실하거나 아니면 원래 이제 캘리포니아에 굉장히 뭔가 연관이 되어 있는 사업에 대해 뭐 교민을 상대로 뭔가를 한다. 그러면 이제 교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쪽 캘리포니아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 이제 사업의 성격에 맞는 경우는 캘리포니아도 굉장히 좋은 이제 내용이 되겠죠. 근데 법인 설립 절차를 좀 설명드리면 설립하고자 하는 주정부 사이트에서 이제 Article of Incorporation이라고 설립 등기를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많이들 이 등기 접수만 하면 끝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나중에 투자도 받고 매각도 하시고 뭔가 정말 적극적으로 사업을 운영을 하시는 그런 경우라면 우리나라 또 아까 해외 직접 투자 방식으로 자본금도 송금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경우라면 이사회 결의도 해야 되고요. 주주총회도 해야 되고 그러한 어떤 법인이 어떻게 운영될 거다라는 법인 정관도 만들어야 됩니다. 모든 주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꼭 갖추고 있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규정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온라인 사이트 같은 데서 그냥 Article of Incorporation 이런 법인 설립 등록만 해서 나는 법인 설립이 다 됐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거는 잘못된 방법이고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고 꼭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 등기만 하고 끝나는 거는 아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미국 국세청 연방 납세자 번호라고 EIN이라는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 법인 이사진 중에 보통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사무실은 저희 이 이사진 임시 이사를 선정을 하거나 대리인을 등록을 해서 EIN을 신청을 하는데 SNS 번호가 없고 그냥 자발적으로 신청하시는 경우에 1개월 이상, 2개월 이상이 아니라 거의 6개월 넘게 걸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법인 이사진에 꼭 대리인을 뭐 변호사나 회계사 등등 이제 번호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제 위임을 해서 신청을 하시는 게 좀 효율적일 것이고요. 미국 법인은행 계좌 개설인데 이렇게 두 번째 대리인 등록을 하는 경우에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은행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체이스 같은 이제 주류 은행뿐만 아니라 뭐 우리나라 한미은행이나 뱅크 오브 호프 같이 이제 그 한국계 은행들도 있거든요. 이런 이제 은행 계좌를 개설을 하고 대리로 진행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대표자나 이제 서명권자가 직접 은행을 방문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자금 세탁 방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9.11 테러 이후에 좀 엄격화돼서 온라인으로 이제 개설을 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 은행을 꼭 방문을 하셔야 되고 아이디도 2개 이상 있으셔야 되고 소셜 번호가 없으시면 굉장히 제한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업무기 때문에 미국 사업체의 은행 계좌를 개설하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사업을 하시는 그런 성격에 따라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신청하시고 5번에 해외 직접 투자 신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외국환 거래법상 우리나라 시중은행에서 꼭 이제 신고를 하는 그런 내용이 있고 자본금 납입한 후에 증권 취득 보고라든가 지속적인 이제 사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재무제표를 보내야 되는 수도 있고 주식증서를 이제 사후 보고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6번에 이제 주재원 비자 같은 경우는 E2나 L비자 같은 경우 신청을 위해서는 법인 설립, 계좌 개설, 자본금 납입까지 다 완료하고 현지에 직원 고용을 하고 사무실 임대 같은 내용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게 이슈가 될 수 있는데 미국 비자는 무조건 이렇게 저질러야 됩니다. 법인 설립, 계좌 개설 이런 현지 직원 창출도 고용도 하는 상태에서 주재원 비자가 신청이 되어야 이 심사관이 이렇게 운영을 잘하고 있구나, 변호사 자문을 잘 받고 있구나, 또는 변호사 없이도 이 사업체에 대한 준비가 잘 되어가고 있구나 라고 인정을 하고 비자 승인을 해줍니다. 미국 법인 설립 위한 필요 정보들 이제 화면을 보시면 내용들이 나올 거고요. 연방 뭐 법인세인데 이거는 제가 업데이트를 우리 그 보내드렸던 자료 외에 아예 좀 업데이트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미국 법인세율 비교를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워싱턴주 같은 경우에 이제 아예 백색이죠. 0%, 네바다, 와이오밍, 사우스다코타, 그다음에 오하이오, 텍사스 같은 경우는 법인세를 안 내는 주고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지금 2024년 1월 기준으로 8.8%더 내야 되는 경우고 또 금액이 많아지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individual income tax는 개인 소득세를 내는 주가 있고 안 내는 주가 또 있어요. 캘리포니아는 35%를 내는 반면 워싱턴 주는 0%, 네바다주는 0%, 와이오밍 0%, 사우스다코타 0%, 텍사스 0%. 굉장히 차이가 많죠. 그러니까 주마다 이런 정책들이 달라서 거의 다른 나라라고 보시면 돼요.